아이고, 아이언맥스 제품이었구만. 네, 여러분들 아이언맥스, 제가 먹는 아이언맥스 제품들이 독일에서 도착을 했습니다. unpacking을 하고 제가 추천하는 아이언맥스 제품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어, 오케이, 쉐이커. 말 그대로 protein 쉐이크입니다. 좋구만. 일단 제가 지금 목이 너무 마르기 때문에 바닐라 맛 먹고 일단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어요. 와, 아, 아, 진짜 맛있습니다. 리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각 잡고 아이언맥스 제품들을 리뷰하려고 하는데요. 이 제품들은 제가 지금까지 아이언맥스를 이 년 동안 먹으면서 제가 뽑은 최고의 아이언맥스 제품들입니다. 제가 실질적으로 먹는 제품들이고 제가 정말 소비함으로써 좀 굉장히 도움을 받았던, 그래서 여러분들께 추천하고 싶은 그런 아이언맥스 제품들입니다. 그래서 아이언맥스 제품들을 구매하실 때 많은 분들이 어? 아이언맥스 제품 어떤 걸 사야 되지? 라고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추천하는 아이언맥스 제품들을 어, 일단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약간 좀 파트를 나눠봤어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 이제 protein 종류, protein 종류 제품들이고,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말 그대로 운동 전후로 먹는 어떤 supplement들, 그리고 가장 오른쪽에는 면역력, 그리고 남성 호르몬을 높여주는 그러한 제품들로 제가 구성을 해봤습니다. 가장 아이언맥스 특색 있는 제품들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일단은 protein, 많은 분들이 protein에 대해서 궁금하실 것 같은데, 일단은 아이언맥스 제품들은 제가 봤을 때 특징은 너무 맛있어요. 굉장히 맛있고, 그리고 제가 여러 제품들을 사실 다 먹어봤지만은 아이언맥스 제품들이 어떻게 보면 가장 맛있고 포만감이 느껴져가지고 굉장히 제가 좋아하고, 그리고 일단 맛이 너무 다양해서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이 protein 같은 경우도 많은 분들이 맛 추천을 하-, 해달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블루베리를 추천해요. 블루베리. 이 블루베리 맛이 왜냐면은 제가 블루베리를 원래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블루베리 이 쉐이크를 블루베리 넣고 믹스에 갈아 먹으면은 그냥 스무디라 보시면 돼요. 아니면 쉐이크라고 보시면 돼요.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제가 정말 다이어트 때 정말 배가 너무 고플 때 그때 굉장히 애용하는 게 이 블루베리 protein이고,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백 퍼센트 웨이 protein을 해가지고 아예 탄수화물이 거의 굉장히 좀 많이 배제된 그런 제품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제품은 좀 탄수화물이 좀 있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운동 직후에도 많이 또 섭취를 하는 편이고, 그리고 다이어트, 정말로 다이어트가 딥하게 들어갔을 때 그때 섭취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최신 제품인데, 와, 이게 요즘 진짜 핫하긴 해요. 이게 몽게팅에서 나왔었죠. 이게 protein shake zero라고 해가지고 어, 탄수화물이 없습니다. 탄수화물이 없고 단백질 이십사 그램에 지방은 좀 있는 편인데 지방은 구 점 칠 그램 있는데, 이거는 진짜 먹어본 사람들이 다 하는 말이 진짜 맛있다. 와, 이거는 진짜 레전드다라고 얘기하는 제품이에요. 진짜 저도 아이언맥스에서 처음 나왔을 때 먹어보자마자 와, 이거는 너무 맛있다 생각했었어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또 특히 좋은 게, 사실은 저희 운동하시는 분들 이렇게 포대로 사가지고 또 통으로 사가지고 이렇게 쉐이커 보틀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타서 드시잖아요. 근데 이게 또 씻기도 번거롭고 보관의 문제도 있고 번거로운 부분이 많이 있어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ready to drink로 해가지고 그냥 따서 마시면 되니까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아이언맥스 제품 protein을 먹게 되면 결국에는 이걸로 마지막에는 가게 되더라고요. 왜냐면 먹기 굉장히 손쉽고 그리고 맛있어가지고 굉장히 찾는 그런 단백질 쉐이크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 말고도 사실은 여러 가지 단백질 제품들이 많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셋을 가장 추천해요. 제가 가장 많이 섭취하기도 했고 그리고 굉장히 추천하는 그런 제품들이고, 어, 단백질 쿠키라든지 뭐 그런 것들도 많이 있어요. 근데 단백질 쿠키는 제가 현재 다이어트 중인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제가 그거 먹으면 입 터지더라고요. 그냥 치팅하는 느낌 들어서 눈 떠보니까 그냥 다 없어져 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말고 제가 운동할 때 실질적으로 퍼포먼스를 내고 근손실을 방지하는, 그래서 정말 제가 몇 통째 사 먹고 있는 그런 제품인데요. 아이언맥스에 최근에 나온 베르세르커라는 부스터인데 이름부터가 간디나죠. 베르세르커. 네, 말 그대로 이걸 먹으면은 헐크의 눈처럼 버서커 모드가 됩니다. 정말로 빡세게 운동을 할 수 있는 게 장점이고요. 타사 제품 같은 경우는 막 이렇게 과일 쪽이나 어떤 뭐 그런 것들이 많은데 이거는 커피 맛이 또 좋더라고요. 아이스 커피 바닐라 맛이고요. 굉장히 맛이 있습니다. 다른 부스터가 질리시면 아, 이거 먹으면 왠지 좀 약간 커피 먹는 느낌이 난다고 해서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함량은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실제로 이거 먹으면서 굉장히 좀 도움을 많이 받고 있고요. 이제 운동 전에 부스터 먹고, 그리고 이제 글루타민이랑 그리고 essential amino acid라 해가지고 이에이에이를 먹으면서 운동을 합니다. 다이어트 할 때는 이런 제품들을 굉장히 잘 챙겨 먹어준다고 합니다. 네, 정말로 이게 단순히 그냥 어떤 근손실을 방지한다는 그런 느낌보다는 근육통 회복부터 해가지고 몸의 회복력 증진 굉장히 도움된다고 하고, 저희가 실제 운동하는 데 있어가지고 다이어트 할 때는 또 몸이 골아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방지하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꼭 추천하는 두 제품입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아이언맥스 쉐이커 보틀이 예쁘게 나오기로 정말로 유명한데, 와, 이렇게 camo로 해가지고 제 취향까지 완벽하게 저격하는 제품도 나와가지고 정말 행복합니다. 네, 그래서 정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 물통, 저는 이거 참고로 두 개 있어요. 네, 이 똑같은 색깔로 두 개 있고 또 이제 더 camo 같은 컬러도 있고 정말로 제가 추천하는 그런 물통입니다. 그래서 물통도 너무나도 예쁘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진짜로 정말 강추하는 건데, 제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남성 호르몬 수치가 점점 이 년 동안 해가지고 이 점 오 정도가 올랐거든요. 사실은 제 나이대가 되면은 어, 삼십 대 중반 가면서 이 남성 호르몬 수치가 점점 떨어지는데 저는 반대로 올랐어요. 근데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 년 동안 제가 아이언맥스 제품들을 먹으면서 마카, 트리뷸러스, 아연, 그리고 이런 어떤 면역력 제품들, 여기는 이제 이뮤퓨엘이라 해가지고 면역력 제품인데 이런 제품들을 정말로 잘 챙겨 먹거든요. 근데 잘 챙겨 먹은 결과 정말로 저는 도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카 같은 경우는 자양강장제, 그리고 어떤 남성 호르몬에 굉장히 지속적인 영향을 끼친다고 많이들 알려져 있죠. 트리블러스, 홍삼에 있는 트리블러스, 그리고 아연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들을 사실은 하루에 매일매일 꼬박꼬박 이 년 동안 챙겨 먹었습니다. 뭐 이것 때문에라고 저는 말씀 안 드릴게요. 이것 때문에 남성 호르몬 수치가 올랐다고 얘기 안 드릴게요. 하지만은 저는 이걸 먹기 시작하면서 엄청나게 큰 효과를 봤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제가 최대로 애용하는 제품이고 정말로 최애 제품들이고, 이 제품들 같은 경우는 제가 아이언맥스 제품을 이제 고를 때 가장 먼저 장바구니에 넣는 제품들이에요. 왜냐면 남성 호르몬 수치는 소중하기 때문이죠. 그 근육 증강을 위해서, 활력을 위해서 남성 호르몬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개인적으로 이 세트를 저는 추천하는 바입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이제 아이언맥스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제품들을 소개를 해봤는데, 아이언맥스 제품에 대해서 또 궁금하신 분들도 많고 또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아가지고 오늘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뭐 아이언맥스 제품에 또 궁금하신 분들 있으면은 아이언맥스 홈페이지 혹은 저희 댓글에 달아주시면은 제가 또 성심성의껏 댓글을 달아드리고, 그리고 제가 또 모르는 부분 있으면 아이언맥스 본사 측에 연락을 취해가지고 답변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이제 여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름이 다가오고 있고 이제 다이어트의 계절이 오고 있는데 여름에 몸 만들어야죠. 네, 코로나가 왔을 때 오히려 마스크로 얼굴을 가리기 때문에 이제는 몸으로 어필을 해야 되는 시대입니다. 여러분들 몸 만들 준비 되셨나요? 아, 일단 저부터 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저도 열심히 운동하고 여러분들도 열심히 운동하시는, 그래서 우리 모두 다 몸짱이 돼서 이번 여름 화끈하게 즐기는 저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아이언맥스 제품 구매하실 때는 영어로 헬창을 치시면은 오 퍼센트 추가 할인까지 되니까 꼭 이용하시면서 네, 아이언맥스 제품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